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이트닝 알에프 백십 휴대용 양면 반사판 백십 센티미터 실버 골드입니다. 반사판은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반사시키는 제품인데요. 반사판을 이용하시면 저렴하게 사진이나 영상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골드 쪽은 더욱 따뜻한 느낌의 이미지를 연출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크기가 좀 있지만 한 번에 펼치거나 작게 접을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. 반사판은 누군가 들어주면 좋지만 혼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에스엘알 홈페이지에서 반사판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제품을 옵션 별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우선 거치하려면 라이트 스탠드가 필요하고요. 첫 번째 제품은 알에이치 쓰리 씨 반사판 umbrella 고정대 클램프입니다. 집게가 있어 다양한 곳에 고정할 수 있고요. umbrella도 함께 거치가 가능합니다. 집게 쪽을 돌려서 빼신 후 스탠드에 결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호루스벤누 반사판 홀더 고정대 엠지엑스 알에이치 일칠팔입니다. 부피는 좀 더 커졌지만 스탠드에 고정하신 후에 각도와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저렴한 골드 실버 색상의 반사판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